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 티비입니다. 공직사회에서 직장 내 괴롭힘 이슈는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징계 절차에 놓인 공무원분들이 증가하면서 이에 대한 전문적인 대응법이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가해자로 지목되어 징계를 받은 공무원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심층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최근 직장 내 괴롭힘 관련 조사를 받고 경징계를 통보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오해가 많이 쌓여서 과도한 징계를 받은 것 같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네, 의뢰인 일님과 같이 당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무원 징계는 신분 유지와 직결되기 때문에 사안의 경중을 떠나 즉각적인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직장 내 괴롭힘은 최근 매우 중대한 비위 행위로 간주되어 감봉이나 정직은 물론이고 파면이나 해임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가해자로 지목된 공무원이 방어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나 기회가 있나요? 조사가 너무 빨리 진행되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징계 처분이 확정된 후에는 소청심사를 통해 다투게 되지만 그 이전에 징계위원회에 출석하여 본인의 입장을 충분히 소명하는 절차가 먼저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전문가와 상담하여 체계적인 방어 논리를 준비하는 것이 징계를 감경하는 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이미 징계 처분을 받았는데 이제 와서 소청 심사를 청구해도 징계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절차가 복잡하다고 들었습니다. 소청심사는 징계 처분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이 삼십 일의 기간이 대응의 골든타임입니다. 소청심사위원회는 행정기관의 징계 처분이 적법했는지 혹은 지나치게 무거웠는지 심사하여 징계를 감경하거나 취소할 권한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행정사님과 같은 전문가의 역할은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요? 법적인 문제 아닌가요?
행정사는 소청심사 청구서와 각종 증거 자료 등 행정 절차 관련 서류를 작성하고 제출하는 업무를 전문적으로 수행합니다. 소청심사는 법률적 판단 이전에 징계 양정의 적정성, 즉 얼마나 합당한 처분인가를 따지는 행정심판의 성격이 강합니다. 행정사는 객관적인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징계 사유의 부당함이나 참작 사유를 논리적으로 구성하여 위원회를 설득하는 역할을 합니다. 제가 준비해야 할 핵심 자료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은 특성상 명확한 증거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괴롭힘의 의도가 없었음을 입증할 주변 동료의 진술서, 평소 근무 태도, 그리고 특히 피해자와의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 등입니다.
반성문이나 재발 방지 노력 계획서 등 감경에 유리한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실제 사례 중에는 언어폭력으로 정직 처분을 받았으나 소청심사 과정에서 평소 업무 능력과 대인관계를 입증하고 깊이 있는 반성을 보여 감봉으로 징계가 감경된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만히 있지 않고 적극적이고 논리적으로 대응하는 것입니다.
만약 소청 심사에서도 징계가 유지된다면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요?
소청심사 결과에 불복할 경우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정소송은 시간과 비용이 많이 소요되므로 소청심사 단계에서 최선을 다해 사건을 마무리 짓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전문 행정사와 함께 소청 단계부터 철저히 준비해야 시간 낭비를 막고 징계 감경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 직장 내 괴롭힘 징계 대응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무원 징계는 단순한 처벌을 넘어 공직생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만큼 징계 처분을 받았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반드시 소청심사 전문 행정사와 즉시 상담하여 삼십 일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